걸리버 여행기. 지은이 스위프트, 엮은이 민영, 그린이 정덕주, 웅진출판 주식회사. 걸리버는 영국 사람으로 배의 의사입니다. 1699년 11월의 어느 날, 걸리버가 탄 배는 동인도 제도를 향해 항해하다가 무서운 폭풍을 만났습니다. 선원들은 휘몰아치는 파도와 바람을 피하기 위해 있는 힘을 다했으나 배는 암초에 걸려 부서지고 말았습니다. 걸리버와 선원들은 겨우 보트에 옮겨 탔으나 그만 파도에 휩쓸리고 말았습니다. 걸리버는 죽을 힘을 다해 헤엄쳤습니다. 다행히 어느 해안가에 닿자 그만 지쳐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눈을 뜬 걸리버는 깜짝 놀랐습니다. 팔다리와 머리는 땅에 꼭 붙들어 매어져 있고 겨드랑이에서 허벅지까지 가느다란 줄로 묶여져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짓들이야? 걸리버는 놀라서 소리쳤습니다. 그곳은 키가 15cm 정도밖에 되지 않는 소인들이 사는 릴리펫이라는 나라였습니다. 잠시 후 한 사람이 사열대에 올라서서 걸리버를 향해 뭐라고 지껄였습니다. 그러나 걸리버는 그 말을 알아들을 수 없어서 손가락을 입에 갖다 대어 배가 고프다는 시늉을 해보였습니다. 그들은 곧 걸리버의 몸에 사다리를 걸치고 올라와 입안에 음식을 넣어주었습니다. 걸리버가 잠들자 소인들은 수많은 말이 끄는 마차에 걸리버를 실어서 큰 도시로 끌고 갔습니다. 마차는 큰 사원 앞에서 멈추었습니다. 그 나라의 황제가 사원 앞 탑에서 걸리버를 구경하고 있었습니다. 곧 소인들이 몰려들어 걸리버를 묶은 밧줄을 풀어주었습니다. 그러나 대신 걸리버의 오른쪽 발에 사슬을 묶은 뒤 사원 문에 매었습니다. 황제가 와서 무슨 이야기를 하였지만 걸리버는 하나도 알아들을 수 없었습니다.
황제 일행이 돌아간 후 구경꾼 중에 몇이 걸리버에게 화살을 쏘았습니다. 화살은 걸리버의 눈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러자 걸리버를 지키던 파수병이 활 쏜 사람들을 잡아왔습니다. 맘대로 벌을 주라는 것 같았습니다. 걸리버는 벌벌 떠는 그들을 집어삼킬 듯이 번쩍 들었다가 살며시 놓아주었습니다. 얼마 후 그 나라 법대로 검사관이 와서 걸리버의 소지품을 검사하였습니다. 검사관은 보고서에 걸리버를 산더미 인간이라고 기록했습니다. 검사관의 보고를 받은 황제는 특히 칼과 권총, 은시계에 관심을 보였습니다. 걸리버가 황제의 분부로 탕 하고 권총을 쏘자 모두들 기절할 듯 놀라 쓰러졌습니다. 황제는 걸리버에게 권총과 칼을 뺀 나머지만 되돌려 주었습니다. 걸리버가 얌전하게 잘 지내자 황제는 걸리버를 대궐로 불러 특별히 줄타는 묘기를 보여주도록 했습니다. 다음 날 걸리버는 황제를 즐겁게 해주려고 재미있는 놀이를 준비했습니다. 9개의 말뚝에 손수건을 잡아매고 그 위에 24명의 말탄 병정이 올라가 전쟁 놀이를 하도록 시켰습니다. 잘한다, 잘해. 황제는 매우 즐거워하였습니다. 며칠 후 황제는 군대를 소집했습니다. 그런 다음 걸리버에게 다리를 벌리고 거리에 서 있으라고 말했습니다. 앞으로 가! 명령을 받은 장군이 소리치자 4,000명의 병사가 개선문처럼 벌리고 선 걸리버의 다리 밑으로 지나갔습니다. 황제는 즐거운 듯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며칠 후 걸리버는 소인국 법이 정한 대로 맹세를 한 뒤 자유로운 몸이 되었습니다. 그 무렵 이 평화로운 나라에 전쟁의 위험이 닥쳐왔습니다. 이 나라 북동쪽에 해협을 사이에 두고 블레푸스크란 섬나라가 있었습니다. 그 나라 함대가 공격해 온다는 것이었습니다. 걸리버는 황제에게 적 함대를 모조리 잡아올 계략을 아뢰었습니다. 걸리버는 곧 해협의 깊이를 알아보고 망원경으로 적의 상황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런 다음 굵은 철사를 세 겹으로 꼬아 끝에 갈고리를 단 밧줄을 만들었습니다. 걸리버는 해안에 가서 웃옷과 양말을 벗고 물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저게 뭐야? 거인이다, 거인! 걸리버가 블레프스크 함대에 다다르자 병정들은 야단 법석을 떨었습니다. 화살이 비오듯 날아왔지만 걸리버는 준비해간 밧줄을 적의 배에 건 뒤 유유히 끌고 돌아왔습니다. 걸리버는 이번에 세운 공으로 황제의 신임을 얻고 최고 높은 벼슬인 나닥에 임명되었습니다. 그러나 대신 중에는 걸리버의 출세를 못마땅해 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걸리버가 세운 공으로 면목이 없어진 해군 대신과 자기의 부인이 걸리버를 좋아한다는 엉터리 소문을 믿고 걸리버를 미워하는 재무대신 등이었습니다. 그들은 걸리버를 모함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걸리버가 블레프스크 함대를 끌고 온 지 3주일쯤 되었을 때 블레프스크의 대사들이 강화를 요청하기 위해 왔습니다. 강화 조약을 맺을 때 걸리버가 자기네 나라를 위해 여러모로 애쓰자 블레프스크 대신들은 무척 고마워했습니다. 당신은 우리의 친구입니다. 다음엔 우리나라에도 오셔서 당신의 그 놀라운 힘을 보여주십시오. 걸리버는 그 요청을 기꺼이 받아들였습니다. 걸리버가 블레프스크를 방문하기 위해 릴리펫을 떠날 준비를 할 때였습니다. 어느 날 밤 한 대신이 은밀히 걸리버를 찾아와 말했습니다. 해군 대신을 비롯한 몇몇 대신들이 당신을 모함하여 반역죄로 고발하려 하고 있어요. 다음 날 아침 걸리버는 몰래 블레프스크로 향했습니다. 블레프스크 황제는 걸리버를 환영하였습니다. 블레프스크에 도착한 지 사흘째 되는 날, 걸리버는 해안에서 보트가 뒤집힌 채 떠밀려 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태풍으로 그곳까지 밀려온 것 같았습니다. 걸리버는 곧 배를 수리하여 영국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였습니다. 블레프스크 황제는 떠나는 걸리버에게 많은 식량과 돈을 주었습니다. 걸리버는 블레프스크를 떠난 지 이틀 만인 1701년 9월 26일 영국 상선에 의해 구조되었습니다.